안녕하세요. 라미닥터 오원장입니다. 라미네이트 시술을 이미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예전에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색도 변했고 두께도 이상해서 다시 하고 싶은데 떼어낼 수 있나요? 제거할 때 치아가 더 손상되진 않을까요? 실제로 상담 중에도 라미네이트 제거와 관련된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오늘은 라미네이트 제거를 고려 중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가장 많이 받는 질문 4가지에 대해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라미네이트는 필요한 경우 충분히 제거가 가능합니다. 다만 어떻게 시술되었는지에 따라 제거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만약 과거 시술에서 접착력이 너무 강한 재료를 사용했거나 삭제 범위가 크고 보철물이 잇몸 깊이까지 삽입된 경우라면 제거가 까다로울 수 있고 치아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정밀하게 시술된 경우라면 자연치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제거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따라서 무작정 떼어내기보다는 현재 보철 상태를 정확히 진단한 뒤 제거 가능성과 위험도를 함께 고려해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미네이트 제거 시에는 보철물만 선택적으로 분리해야 하기 때문에 치아 삭제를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철물과 치아 사이가 완전히 밀착돼 있고 접착제가 치아에 깊게 침투된 경우에는 일부 치아가 추가로 삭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예전 시술에서 삭제량이 많았거나 접착 재료의 선택이 잘못된 경우 제거 과정 중에 치아 표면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런 손상을 방지하려면 확대 장비와 특수 장비를 이용해 천천히 분리하고 필요시 레진으로 보완해주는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결론은 제거 과정에서의 치아 손상은 시술자의 숙련도와 보철물 상태에 따라 달라지며 가능한 자연치 손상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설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거 후 치아가 일시적으로 시리거나 민감해지는 경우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보철물이 치아를 덮고 있던 보호막 역할을 하다가 제거되면서 치아가 외부 자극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과거 시술에서 삭제량이 많았던 경우 또는 보철물 접착 시 신경에 가까운 부위까지 연관되어 있다면 민감도가 더 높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적절한 레진 보강이나 재보철이 이루어지면 이러한 증상은 일정 기간 내에 안정되고 사라집니다. 문제는 이런 증상이 생겼을 때 방치하거나 임시 처치 없이 장기간 유지하면 신경염증이나 2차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거 후에는 즉시 보호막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재보철이 연결되어야 하며 치아 상태에 따라 필요한 경우 임시보철이나 레진으로 보호 조치를 해줘야 합니다.
비용은 동일합니다. 다만 같은 치과에서 다시 하게 됐을 때는 메리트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3년 이내라면 절반의 진료비만 받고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라미네이트를 제거 후 다시 붙이는 일은 단순히 보철물을 다시 붙이는 것 이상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제거 도중 치아 표면이 손상되었거나 잇몸 상태가 불안정하다면 보강치료, 잇몸 조정, 임시보철 적용 등 추가적인 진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전 보철물의 색상, 두께, 경계선이 만족스럽지 않았던 경우에는 새롭게 제작하면서 심미, 기능, 내구성까지 고려한 맞춤 디자인을 다시 해야 하므로 처음보다 제작 난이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결국 다시 붙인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전체 보철 디자인을 재설계하고 개선하는 과정으로 접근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도 그에 맞춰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라미네이트를 제거하고 싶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현재 보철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받는 것입니다. 무작정 떼어내기보다는 얼마나 삭제가 되어 있었는지, 잇몸과 접착 경계는 어떤지, 제거 후 어떤 방식으로 복구가 가능한지를 함께 분석해야 불필요한 치아 손상 없이 깔끔하게 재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라미네이트 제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